자, 커넥트 4인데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자, 이게 4개를 이으시면 돼요. 4개를 이으면 되는 건데 나도 자세한 건 몰라요. 빨강 조각을 설정하세요. 여기 빨강 조각. 뭘로? 어? 모르겠음. 내가 이김. <laughs> 뭐죠? 뭐야? 뭔데? 4개 3억이라고? 3억이래. 3억이래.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한 명 이기면 나랑 뜨고 하는 거네. 아, 그냥 간단하게 3억이라 쓰지 뭘 말 어렵게 커넥트 4 이러냐. 아, 오목 같은 게임이야. 근데 오목하기에는 힘든 게 무조건 아래에서 차곡차곡 쌓여있는 거라서 모르겠다. 됐네. 파랑이 이겼네. 아닌가? 파랑이 이겼네. 이제 나랑 파랑이랑 뜨면 되는 거야? 덤벼라 파랑! 보라색이구나. 1, 2, 3, 4, 5, 6. 1, 2, 3, 4, 5, 6.
아! 잠깐만. 하지마. 안 보여. 1, 2, 3, 4, 5. 1, 2, 3, 4, 5. 1, 3, 4, 5, 6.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야, 이거 번호라도 좀 써주지. 아, 씨, 여기 아니잖아. 아, 잘못 들어갔어, 씨. 에라이 썩을. 1, 2, 3, 4, 5. 아, 잠깐만. 아, 에라이, 씨. 1, 2, 3, 4, 5, 6, 7. 1, 2, 3, 4, 5, 6, 7. 아, 잘못 들어갔잖아. 1, 2, 1, 2, 3, 4, 5. 1, 2, 3, 4, 5. 여기 있다. 아우씨, 힘들다. 아니, 힘들게 이거 번호 좀 써주지. 유닛도 남아돈 것 같더만.